네, 안녕하세요. 1인기업 아카데미의 장영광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서동욱입니다.
네, 대표님, 저희가 1부에서 어떻게 하면은 이제 그 CPC 광고에 대해서 좀 정확하게 알 수 있을까, 이 부분에 대해서 대표님의 어떤 경험담을 좀 들어봤고요. 이제 2부에서는 실제 저희가 강의를 지금 개설했잖아요. 2월 18일 날 토요일 날 진행을 하기로 했는데, 이때 맞나요? 네, 일정을 제가 다시 한번 볼게요. <laughs> 네, 그때 오시는 분들한테 좀 어떤 거를 교육하실 수 있을지 또는 어떤 거를 좀 알려주실지 그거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해주시기로 했는데, 2월 8일이네요. 2월 8일 토요일 날 3시부터 2시부터 5시까지 진행하기로 했는데, 이제 과목을 좀 해주신 게 첫 번째 총 12가지가 있어요. 그래서 보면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전에 대표님이 이 CPC 광고를 통해서 어떤 성과를 냈거나 뭔가 아쉬웠던 부분, 요거 사례 하나만 좀 알려주실 수 있나요?
CPC 광고의 성과를 추출하는 방법은 다양한데, 왜냐하면 CPC 광고 자체가 단순히 판매와 돈을 버는 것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목적을 가지고 진행하기 때문인 거죠.
네. 그렇죠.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정말 판매를 목적으로 하고 저의 판매 채널을 단기간 내에 파워딜러나 이런 걸 성장시키기 위한 목적으로 이것들을 진행을 했는데, 대표적으로 지마켓 같은 경우는 ROAS가 3000%가 넘어요. 근데 ROAS가 광고비 대비 총 판매량을 말하는 건데, 이 개념에 대해서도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강의 시간대 정확하게 설명을 해 드릴 건데, 3000%면 굉장히 높은 수치거든요.
로아스가 뭐죠? 네. 네.
그런데 이제 마진율에 따라서 정말로 잘된 수치인가 아닌가가 달라질 것인데, 이제 이런 것에 대한 분석 방법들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릴 거고, 첫 번째로 3000%는 굉장히 높은 수치입니다.
그렇죠, 그렇죠.
지마켓에서는 그런 높은 수치를 달성을 해오고 있고요.
네.
그리고 이제 네이버 같은 경우는 광고비를 많이 쓰면서 제가 목표로 하는 특정 상품을 광고 영역과 비광고 영역 모두에서 이제 1등 자리에 노출되게 하는 노하우와 경험을 이제 획득한 바 있고요.
와, 이거 굉장히 중요한 노하우 아닌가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이번 강의 내에서 좀 자세하게 다루어질,
대표님, 근데 요번에 강의비가 3만 원인데 이거 <laughs> 괜찮으신가요? 오픈하셔도?
뭐 괜찮고요.
<laughs> 네.
근데 이게 실제로 강의를 열고 키워드 광고 책 쓰고 혹은 유료 강의 하시는 분들을 보면은 16만 원, 18만 원짜리 강의들도 많아요.
네. 네. 아, 싸죠? 16만 원짜리면 싸죠?
많은데, 아무튼 제가 개인적인 한정된 경험을 가지고 강의를 하는 거기 때문에 저는 감히 16만 원, 18만 원 강의하시는 분들에 비해서 훨씬 더 전문적인 강의를 할 수 있다는 말씀을 드릴 수는 없지만, 그래도 현직 판매하는 딜러가 경험하는 여러 가지 좋은 점들, 안 좋은 점들, 그리고 인사이트를 공유하기에는 3만 원 정도면은 충분한 가치가 있지 않을까, 그리고 있도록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그리고 요런 게 있어요. 사실 대표님 다 공개하셔도 다 못해요. 다 안 하고. <laughs> 네. 저도 많은 걸 예전에 공개하는 걸 꺼려했는데 다 공개해도 할 사람만 하더라고요. 네. 그리고 다 달라요, 결과물이. 그렇죠? 그래서 총 12가지 하나하나씩 좀 빨리빨리 리뷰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첫 번째가 강사가 강조하고 있는 사업의 인사이트는 원가 우위인가 차별화 우위인가. 여기서 좀 언급하고 싶으신 게 어떤 건가요?
이 부분은 사실 CPC 광고와 관련된 부분이 아닌데, 저는 저의 강의를 위해서 주말에 3시간이나 내주시고 3만 원이나 써주시는 분들을 위해서 어떤 인사이트를 드릴 수 있을 것인가를 고민을 하다가 이 12가지 항목 중에서 몇 가지는 제가 미국에서 경영학 석사를 하면서, 그리고 미국에서 일을 하면서, 혹은 미국에서 스타트업을 하는 사람들과 만나고 논의하면서 경험했던 인사이트들을 좀 별도로 알려드릴 부분인데요.
네. 네.
그래서 사업을 잘 하는 방법은 무엇인가, 사업으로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인가에 대한 인사이트로 원가 우위와 차별화 우위라는 개념을 통해서 제가 경영학 석사를 하면서 배운 부분에 대해서 간략한 인사이트를 드릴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첫 번째 강의 내용입니다.
근데 여기서 또 중요한 거는 이걸 다시 그냥 풀어내면 교수고, 근데 대표님 실제로 요거를 여러 가지 제품 언급하기는 좀 애매하지만 여러 가지 제품을 통해서 경험을 해보고 계시잖아요.
네네.
그런 거에서 또 많은 부분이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 두 번째는 CPC 광고를 진행하는 이유는 무엇인가?
예, 아까도 말씀드린 부분인데 CPC 광고는 판매하고 있는 품목, 타겟으로 하고 있는 대상, 그리고 판매하고 있는 플랫폼에 따라서 접근 방법이 달라질 수밖에 없어요.
네. 네.
즉 CPC 광고를 진행해야 하는 이유, 진행하면서 얻어야 하는 목적이 모두 달라져야 하는 건데, 많은 분들은 CPC 광고를 하는 목적이 단순히 매출을 좀 더 많이 하고 손님들을 좀 더 많이 끌어와서 돈을 많이 벌어야지 혹은 재고를 빨리 소진해야지 라고 단편적으로 생각하시는 경향들이 좀 있는데, 그것 말고도 CPC 광고를 진행해야 하는 이유 혹은 본인이 고려할 수 있는 CPC 진행 사유가 어떤 부분들이 있는지에 대한 경험을 좀 공유해 드리려고 합니다.
네. 네. 그쵸. 많죠. 대표님, 근데 여기서 제가 좀 드는 의문이, 이제 예를 들면 유튜버 중에 신사임당 같은 분도 자기네 노하우를 공유하면서 모든 컨설팅과 1대1 상담은 유튜브를 통해서 받겠습니다 라고 하잖아요.
네.
대표님도 분명히 이런 영상 또 강의를 하다 보면은 분명히 그런 분들이 요청을 하실 거잖아요. 아, 저희도 컨설팅 좀 해주세요. 어떤 상담 좀 해주세요. 그리고 이 뒤에 액션도 생각을 하고 계신 게 있으신가요?
지금 현재로서는 그렇게 구체적으로 생각하고 있지는 않고요. 기회가 된다면은 출판 같은 경우는 한번 생각을 해보고 있는데, 현재로서는 지금 제가 하고 있는 온라인 유통 사업에서 돈을 좀 더, 예, 또 많이 벌고 싶고, 예.
네. 더 먼저, 맞습니다. 저도 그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보통 이제 왜냐면은 사람들은 시간을 아끼기 위해서 또 대표님 같이 경험해보신 분들 경험을 사고 싶어 하니까 그런 걸 고민해 봤고요. 세 번째는 네이버, 지마켓 11번가 쿠팡의 광고 노출 개념. 뭔가요, 이건?
그래서 제가 지금 물건을 판매하고 있는 플랫폼이 이제 네이버 그리고 이베이의 두 플랫폼 지마켓과 옥션이죠. 또 11번가 쿠팡, 그래서 위메프까지 하고 있는데, 모든 플랫폼들이 각기 다른 광고 시스템을 가지고 있어요. CPC 쪽 구현 방법도 조금씩 다르게 되어 있고요.
아, 음,
그래서 각 플랫폼별로 어떻게 다른 광고 시스템을 가지고 있는지에 대한 설명을 드릴 거고, 또 요즘 인터넷 쇼핑에 진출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단순히 네이버가 정산이 빠르고 네이버가 수수료가 적다더라라는 이유로 네이버만을 고집하시는 경향들이 좀 있는데, 일단 다른 업체들에서는 어떻게 광고와 비광고를 구현해 놓고 있고 각기 어떻게 다르게 광고를 집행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배워두시면은 언젠가 그쪽에 진출하게 되셨을 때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음, 음. 아, 찔리네요. 네. 네, 굉장히 중요한 내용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 네이버 광고 영역과 비광고 영역의 개념 및 노출 프로세스. 예를 들면 상위 노출이죠. 사실 여기에 빠져있지만.
일단 첫 번째로 네이버 쇼핑에서 손님이 키워드를 검색해서 무언가를 사고 싶을 때 노출되는 거는 네이버 시스템상 상위 몇 개만 광고 제품들이고 하위 몇 개는 비광고 영역 제품인 거죠.
네.
페이지별로요.
그렇죠.
그래서 그때 광고를 진행하는 많은 사람들은 광고를 통해서 물건을 많이 판매하고 싶기도 하지만 광고를 통해서 자신들의 제품이 비광고 영역에 상위 노출이 돼서
두 개 다 쌍방으로.
언젠가는 광고를 하지 않고도 1페이지에 항상 노출될 수 있는 상황을 많은 광고주들이 꿈꾸고 있거든요.
베스트죠, 베스트.
네네네. 그래서 그런 걸 하기 위해서는 이제 네이버 쇼핑이 어떤 방식으로 광고 제품과 비광고 제품을 노출하고 있는지, 그리고 그 순위는 어떻게 짜지고 있는지에 대한 프로세스에 대한 이해가 정확히 필요한데, 그 이해를 정확히 가질 수 있도록 도와드릴 겁니다.
혹시 그럼 대표님도 이런 거 있잖아요. 예를 첫 번째 제품 딱 런칭해요. 비광고 영역에서 어차피 맨 끝에 잡힐 거 아니에요.
네.
10페이지나 20페이지. 근데 돈을 쓰면은 상위권 4위 안에 또는 2페이지 4위 안에 들어가잖아요. 이 영역을 쭉쭉쭉 올려놔요. 그래서 판매량이 쭉 늘어나면 비광고 영역도 딸려서 들어와서 내가 1, 2페이지 내에 들어와 본 경험이 있으신가요?
네, 아까 말씀드렸듯이 특정 제품은 원하는 대로 그 비광고 영역 1등으로 올려본 경험이 있고요.
광고를 통해서 비광고로.
예, 그쵸.
와, 베스트네요. 이게 가장 베스트죠.
광고를 통해서 비광고 영역으로 올려본 경우가 있고, 특정 품목은 제품의 특성상, 제가 가진 제품의 특성상 일정 이상으로 올라갈 수가 없다는 것도 실감을 했었죠.
네. 어렵다. 카테고리별로. 예.
그 카테고리별로라기보다는 그 내가 경쟁하고 있는 키워드의 상품군들, 경쟁자들의 특성과 제 특성상 이길 수가 없는 그런 구조들이 있을 때도 있어요.
예.
그 비광고 영역에서 구조상 올라갈 수 없는 경우들도 있는 거죠. 제 제품의 개인적인 특성 때문에.
예.
이런 경우에는 광고를 지속적으로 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에 대한 경험을 좀 공유해드리고, 도대체 어떤 품목은 비슷한 광고비를 썼는데 1등 자리로 바로 올라갈 수 있고 비광고 영역에서 어떤 영역은 계속 광고비를 써도 80위권밖에 못하고 있는가, 어떤 차이가 있는지에 대한 경험을 공유해드려서, 그 그 프로세스에 대한 이해를 조금만 가져가시면은 이거는 확실히 좀 앞으로 네이버 쇼핑에서 물건을 판매하실 때 도움이 많이 되실 거라 생각됩니다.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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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와, 이것만 해도 진짜 크네요. 예. 제가 요즘 경쟁하고 있는 업체 중에 지난주에도 우연히 만나는데 저희 영역 중에 1등이에요. 근데 이분이 한 3등 정도 하거든요.
네.
1페이지 3등? 1, 2, 3등 계속 왔다 갔다 하는데 최근에 광고형에 돈을 쏟아붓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좀 이상한 게 분명히 1페이지에 비광고형에서 3등 내에서 계속 도는데 왜 광고형에 돈을 쏟아붓지? 이런 생각을 좀 했는데 아마 그 강의 들으면 해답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고요. 그 다음에 키워드의 개념, 키워드 추출 및 매칭 프로세스.
그래서 그 키워드가 뭔지에 대해서 설명드리려면 아마 그것만으로도 한 시간은 필요할 거예요.
사실 하루 종일 걸리죠.
그런데 네.
예.
어찌됐든 손님이 어떤 물건을 사고 싶어서 그 검색창에 검색을 했죠.
왔다.
그러면은 네이버와 지마켓과 쿠팡은 각각의 검색 및 매칭 프로세스를 통해서 해당 키워드를 상품 정보에 가지고 있는 상품들을 쭉 찾은 후 자기들의 랭킹에 따라서 그 물건들을 표시해 주는 시스템을 가지고 있는데, 요 프로세스에 대해서 어떤 프로세스로 이게 진행이 되는지에 대한 제 나름의 경험과 이제 인사이트를 알려드릴 건데, 저는 이 부분이 너무 궁금했어요.
네. 로직이죠. 네.
손님이 예를 들어서 콜라를 검색했을 때 도대체 네이버의 인공지능은 어떤 기준으로 콜라라는 키워드를 가지고 있는 상품들을 추출해내며 그 와중에서 어떤 기준으로 랭킹을 매겨서 손님들이 보는 화면에 1페이지에 노출시켜 주느냐, 이 프로세스에 대한 이해도를 갖는 것은 정말 중요한 부분인데, 이것은 아마도 네이버와 지마켓이 각각 가지고 있는 기업 비밀 중에 하나일 텐데, 저도 네이버나 11번가 이베이 교육 가가지고 이 부분을 강사님들한테 많이 여쭤보면은요, 다들 답변이 달라요.
1페이지로 올릴 건가? 물어보죠. 네.
다들 답변이 다르고 혹은 강사님들조차도 이해도가 떨어져요. 그래서 사전에 말씀을 드리자면은 저는 제 경험과 제 이해도를 바탕으로 강의를 진행할 것인데, 네이버와 지마켓, 쿠팡이 공식적으로 발표한 내용이 아니므로 해당 내용은 실제 사실과 약간 차이가 있을 수 있으나 어쨌든 먼저 경험을 해본 사람의 경험과 인사이트를 한번 들어보는 것은 도움이 많이 될 것으로 보여지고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한 제가 강사님들에게 들었던 조언과 강의 내용을 종합해서 제가 생각하기에는 가장 사실에 가까운 내용을 강의에서 전달을 드릴 생각입니다.
와, 근데 이거 사실 5번까지만 해도 3시간 안에 안 끝날 것 같은데, 예, 뭐 호응이 좋으면 그 다음 주로 이어서 하는 걸로 하시죠. 그 다음에 6번은 이것도 굉장히 궁금해요. 광고 대행사와의 협업 프로세스 및 광고 대행사 직원들의 수익 구조. 이게 왜 궁금하냐면 사실 저도 이래요. 디자이너를 어떤 요청을 드릴 때 예전에 정말 무식하게 책 디자인할 때 표지 디자인 책 제목만 딱 줬어요.
예를 들면은 나는 29세 사표 내고 억만장자의 길을 간다. 요거대로 해주세요 하면은 디자이너가 질문이 100가지가 놀라워요. 저자는 어떤 사람이에요? 내용은 뭐예요? 그 다음에 앞에 이제 뭐 넣고 싶어요? 그걸 한 네다섯 번 겪고 나니까 이제 거의 90%의 틀을 짜서 줘요. 사진은 이거 넣어주시고 여긴 카피라이팅 이거 넣어주시고 이렇게 이렇게 해주세요 하면 두세 가지 질문이 날라오거든요. 이렇게 협업하니까 디자이너가 너무 좋아하더라고요. 그래서 아마 대표님도 요런 거에 대한 그 개념이 아닐까. 맞나요?
예, 비슷하다고 보여지고요.
네.
그 광고 대행사 직원들이 어떤 방식으로 돈을 벌고 수익을 가져가는지에 대한 이해도가 없으면 어떤 광고 대행사를 골라야 되고 어떤 광고 대행사 직원을 골라야 되는지에 대한 이해를 갖출 수가 없어요.
그쵸.
그래서 그 부분들에 대한 제 경험을 말씀드릴 거고, 제가 경험한 광고 대행사 직원들의 성향과 그 근무 방식들을 제가 나름대로 분석을 해서 어떠한 성향의 광고 대행사 직원을 골라야 하고 어떤 방식으로 일을 해야지 광고 대행이 좀 효율적으로 이루어질 수 있는지, 그리고 많은 사람들은 광고 대행사 자체를 믿지 못하고 혼자 하는 경우들이 많거든요.
그쵸. 거의 90% 그렇죠.
많은 분들이 그런데 그 광고 대행사를 이용하는 것이 어떤 면에서 효율적인가, 즉 내가 직접 하는 와중에 광고 대행사 직원한테는 어떤 추가적인 도움을 받을 수 있을까에 대한 제 경험도 공유를 해드릴 겁니다.
이거 굉장히 좋은데 사실 요런 강의는 거의 없었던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일곱 번째 CPC 광고 분석 방법, 보고서 분석 방법, 노출률, 클릭률, 전환율, 로아스의 분석. 이건 뭐죠?
네, 이 부분은 그 키워드 광고를 진행해 보신 경험이 아예 없으신 분들을 위해서 이 키워드 광고를 진행을 하고 성과를 분석할 때 어떠한 지표를 가지고 성과를 분석하고 어떠한 기준을 만들어야 되는지에 대한 것을 간략하게 설명을 드릴 텐데요. 사실 많은 키워드 광고 관련 강의를 들으면은 이런 거 가지고 1시간, 2시간씩 시간을 많이들 쓰는데, 이런 부분들은 사실 책 한두 권 읽어보면 다 인지할 수 있는 부분이거든요.
그쵸.
근데 다만 제가 제 강의를 듣기 전에 책 한 권 사가지고 와서 모든 기본적인 내용을 파악하고 오라고 강요할 수는 없는 노릇이니, 일단 <laughs> 최소한의 알고 계셔야 되는 광고 보고서의 분석 방법은 제가 짧은 시간 동안에 중요한 부분들만 설명을 드리도록 할 겁니다.
그쵸, 그쵸. 강의하셔도 됩니다. 추천할 책. 네. 네. 네, 감사합니다. 그리고 8번은 판관비로서의 CPC 광고비. 좀 어려운 단어도 나왔는데요. 그다음에 얼마 지출할 수 있는가. 판관비가 뭐죠? 모르신 분들 분명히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손님이 네이버 쇼핑에서 물건을 구매할 때 지불하는 금액을 매출이라고 치면은 매출에서 이제 세금도 떼야 되고 네이버 쇼핑에 가져가야 하는 수수료도 떼야 되고, 그리고 그 금액에서 내가 물건을 사왔을 때 쓴 제품 원가도 빼야 되는데, 이 산출 방식, 회계 산출 방식은 다른 사람들마다 조금씩 다르지만 이 상황에서의 이득을 매출 이익이라고 치고, 매출 이익에서 내 사무실 비용, 포장 비용, 포장 인건비 혹은 광고비, 이제 제 법인카드 쓴 것들을 빼는데 그것들의 총합을 판관비라고 많이 지칭을 하거든요.
그쵸. 네. 그쵸. 그쵸. 전기료. 네.
그 판관비 안에서 CPC를 써야 되는데, 즉 마케팅비가 그 판관비 안에 들어가야 되는데, 이제 많은 분들, 처음으로 이커머스 사업을 시작하시는 분들은 이런 부분들에 대한 기본 계산을 할 줄 모르세요.
네. 개념이 없죠. 그쵸, 그쵸, 그쵸.
그래서 내가 쓸 수 있는 광고비의 한계가 얼마인가, 그래서 이 부분들을 역으로 좀 계산할 수 있는 부분, 그 계산 방식을 알려드릴 거고, 왜 나는 때때로 모든 매출 이익의 전부를 광고비로 지출한 적도 있었는데 판관비 전체를 광고비로 쓰고서 매출 이익에서 판관비를 빼고 나면 이제 최종 영업이익인 건데, 이 이익이 제로가 되는 한이 있더라도 판관비를 한계까지 쓴 이유가 무엇인가, 그걸 통해서 얻을 수 있는 게 무엇인가, 즉 돈을 하나 못 벌었다는 얘기인 거잖아요.
네네. 네. 예를 들면 매출 이번 달 100만 원 썼는데 가볍게 생각하면은 마케팅비를 100만 원 썼다.
그렇죠.
나는 0인데 이 이유가 있으신 거죠?
이런 방식까지 가능한 이유가 무엇인가, 무엇을 얻을 수 있는가에 대해서도 내용을 공유해 드리도록 할 겁니다.
아, 네. 너무 좋은 내용이네요, 사실. 그리고 CPC 광고 효율을 높이기 위한 네이버 내부 프로그램, 키워드 도구.
네이버 광고 안에 네이버 쪽에서 정보 공개를 하고 있는 키워드 분석 툴이 있습니다. 그래서 키워드 도구라는 부분이고, 사실 이 부분은 키워드 도구에 대한 사용 설명을 하는 강좌도 많고 책도 있고 유튜브 영상도 많아요.
그렇죠. 많이 쓰는 부분. 네. 있죠, 있죠.
하지만 그 부분들을 저는 어떻게 쓰고 있는지 제 개인적인 팁 같은 부분들을 간단하게 설명을 드릴 겁니다.
네. 그리고 또 10번 CPC 광고 효율을 높이기 위한 네이버 외부 프로그램. 내부는 이제 요렇게 쓰는데 이거를 좀 더 사적으로 만들어서 효율을 높인 아이템 스카우트 1헥타르.
네, 이건 이 아이템 스카우트나 이렉타르는 유튜브에 검색하면은 제작자들이나 스폰서가 설명을 해주는 영상들이 많이 있어서 이제 보실 수 있을 텐데, 저 같은 경우는 키워드 광고 효율을 높이기 위해서 이런 외부 프로그램들도 많이 쓰고 있는 상황이고요.
많죠. 네.
유료 프로그램들도 이용을 하고 있는데, 이런 프로그램들을 쓰면은 도대체 무엇을 얻을 수 있길래 월 10,000원, 20,000원씩 내면서 이런 프로그램을 쓰고 있는가.
네.
외부 프로그램은 네이버의 키워드 도구와 어떤 차이가 있는지에 대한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할 겁니다.
여기 요것도 넣어주시면 좋겠어요. 오늘 아침에 저희 얘기한 정글 스카우트. 예, 왜냐면은 국내 아이템을 검색하기 위해서 미국계 사실 1, 2년 전에 런칭되는 경우가 많거든요.
네.
그런 거를 미리 가져다 쓰면은 어떤 이익이 되는지. 물론 저희한테 이익이 되는 건 아니지만 대표님 이렇게 실제 분석하고 계시니까 저희 희망사항이고요.
네네.
11번째는 본인의 희망 수익에 따른 전략 변화.
네, 이 부분은 이제 이커머스 사업을 통해서 나는 얼마만큼의 돈을 최종 수익을 벌어가고 싶은가에 대한 생각은 아마 조금씩 다르실 거예요.
그렇죠. 월 100일 수도 있고 월 1000일 수도 있고.
그런데 지금 강의에서 분명히 말씀드릴 거는 막연하게 다다익선이다, 난 많이 벌었으면 좋겠습니다 라는 분들이 결국에는 여러 가지 의미로 한계에 부딪혀요. 그래서 처음에는 월 몇 시간을 투자해서 월 얼마를 벌겠다라는 목표를 구체적으로 정해야만 하는 이유들이 있고요. 당장 내가 투자해야 되는 금액, 그 자본금과 여러 가지 상황상 다다익선으로 벌겠다라는 말은 성립할 수가 없는 구조인 게 이커머스, 현재 이커머스 시장이거든요. 그래서 이 희망 수익에 따라서 각기 다른 전략을 짜야 하고, 키워드 광고 역시 그 전략을 수익으로 실현시킬 수 있는 도구 중에 하나가 될 수 있는 건데, 이 측면에서 저는 미국에서 일을 하다가 한국으로 돌아와서 이커머스 사업을 통해서 얼마를 벌고 싶었고 앞으로는 얼마를 벌고 싶은데, 이런 목적들을 단기, 장기적으로 실현시키기 위해서 키워드 도구를 활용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그런 목적의 활용 도구로서의 키워드 도구를, 그거 아니야, 키워드 광고를 활용하고 있는 거죠. CPC 광고를.
키워드 광고를 위해서 키워드 도구를 활용하는 거죠. <laughs> 네.
네, 그렇죠. <laughs> 그래서 그 측면에서 키워드 광고를 제가 어떻게 활용하고 있는지, 제 목표 수익은 얼마고 현재 얼마를 벌고 있는지 여부까지 좀 투명하게 다 공개를 해서 여러분들께 이 부분은 인사이트를 준다기보다는 좀 동기부여가 될 수 있도록 제가 네.
아, 이번에 다 까는 겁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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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실 이것도 굉장히 중요한 이유가 저희 1인기업 아카데미의 어떤 그 회원분들이나 또 대표님 만나는 많은 분들의 특성이 지금 직장을 갖고 계시잖아요. 그러니까는 본인이 어느 정도 만들어 놓고 이걸 계속 굴려야 되잖아요. 근데 사실 자동화라는 말은 저희가 보기엔 다 뻥인 것 같고, 이거를 직원을 쓰거나 또는 대표님처럼 CPC 광고를 해야 되는데 이 둘 중에 고민을 많이 하세요.
네.
그때 아마 대표님 직원보다 우선은 CPC 광고를 선택하셨고 거기에 대해서 효율을 내고 계시기 때문에 이 부분에서 고민하신 분들이 CPC 광고가 왜 도움이 되는지 아마 명확하게 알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마지막 이커머스 사업에서의 리스크 매니지먼트. 리스크는 당연히 있지만 이걸 어떻게 manage 하셨나?
그래서 이번에 강의를 오실 분들께 제가 미국에서 사업을, 이제 미국에서 제가 사업을 했다기보다는 우리 회사가 사업하는 거를 직접적으로 관여하면서 경험을 하고 석사를 하면서 배운 가장 중요한 인사이트 중에 하나인데, 강의에 못 오시더라도 이 동영상을 끝까지 봐주신 분들을 위해서
그렇죠, 그렇죠. 네. <laughs> 지금 벌써 20분 지났어요. 20분. 20분 동안 2배속으로 들어도 10분이나 투자하신 거죠? 네.
그 시간을 투자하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강조하고 싶은 제가 느낀 사업의 경영의 인사이트 중에 하나, 가장 중요한 거는 첫 번째로 사업은 될 생각을 가지고 해야 돼요.
네.
안 될 생각을 가지고 사업을 하면은 그 비즈니스는 애시당초 성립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그게 가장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하는데, 두 번째로 중요한 것은 안 될 생각을 하면서도, 아, 될, 아니, 죄송합니다. 될 생각을 가지고 사업을 하면서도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안 됐을 때를 대비한 리스크 매니지먼트거든요. 사업을 하다 보면은 여러 가지 리스크가 생기고 이 리스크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안 될 생각을 해요. 이 사업은 이런 리스크 때문에 안 된다. 이거 해봤자 망한다. 너무 리스크가 크다.
하지만 사업은 말씀드리지만 될 생각을 가지고 해야 되고, 그 와중에 정말 시간을 많이 투자하고 고민해야 되는 것은 지금 내가 인지하고 있는 이 리스크를 어떻게 관리할 것인가인데, 저도 이커머스 사업을 몇 달 동안 준비하고 실행하면서 여러 가지 리스크들을 직면했었죠. 그 리스크들을 어떻게 제가 관리하고 있는지, 실제로 관리를 하고 있고 그 리스크들을 극복해서 어떻게 수익을 실현하고 있는지에 대한 부분을 강의에서 말씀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아, 네. 너무 좋은 그 내용일 것 같네요. 예를 들면은 제가 가장 추천한 책 중에 세상 모든 거북이들에게라는 미국 책이 있거든요. 1960년대에 한 보험 빌딩 그 중개사의 책인데, 그 사람 자기가 돈을 번 가장 큰 이유가 생각을 하나 바꾸면서인데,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최악을 가정한 긍정주의자가 됐대요. 예전에는 항상 긍정주의였어요. 근데 이제는 최악을 항상 가정하지만 거기서 긍정을 한다는 거죠. 그래서 그런 내용인데 아마 대표님의 그 강의 내용과 일맥상통하면서 좀 더 대표님의 실질적인 내용이 들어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럼 이제 저희 이제 강좌명부터 대표님의 이력, 또 수업 대상, 그리고 과목 내용까지 좀 말씀을 드렸는데, 마지막으로 정말 이 강의를 딱 3시간 동안 3만 원을 내고 또 들으셨을 때 정말 이거 하나만 딱 가져갈 것 같다. 요거 하나만 말씀해 주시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니까 제가 4개월 정도 이커머스 사업을 하면서 느낀 것은, 첫 번째로 이걸 통해서, 이커머스 사업을 통해서 재벌이 되거나 엄청난 부자가 될 수는 없지만, 그래도 내가 회사를 다니면서 느꼈던 만족감만큼 혹은 그 이상은 제가 느낄 수 있게 도와주는 사업 형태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커머스 시장 자체에 굉장히 많이 감사하고 있는 편이고, 제가 이커머스 시장을 이렇게 크게 키운 여러 이제 업계 선배님들께 감사하는 마음이 있는 것만큼을 모아서 이번 강의 때 강의를 들으러 오시는 분들께 여러 가지 도움이 되는 경험과 인사이트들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2월 8일 토요일 날 2시부터 진행을 하고 신청은 1인기업 아카데미에서 진행할 수 있고요. 밑에 링크에서도 할 수 있으니까는 신청 많이 해주시고 2월 8일 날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 꺼지네요.